안녕하십니까? passion 오구입니다. 이번 영상은 은퇴 후 대부분이 자존감이 떨어지는데 자존감 낮은 사람의 행동과 이를 높이는 방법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앞만 보면서 직진으로 달려오다 보니 벌써 은퇴할 때가 다가오시나요? 또 은퇴하셨나요? 모아둔 돈도 별로 없는데 여전히 돈 나갈 일은 많고 여행 취미생활하며 여유로운 노후를 바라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죠. 실제 은퇴 이후 삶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토로하는 말, 예전의 내가 아니야 라고 한탄 섞인 말을 하죠. 퇴직 후에도 부모 부양, 자녀 지원 등 늦은 나이까지 경제활동을 해야 하는 처지인 것이 대부분이죠. 그러다 보니 어느새 몸은 이상신호를 나타내고 마음은 메말라가죠. 그래서 지금의 얼굴과 몸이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시간을 대신할까봐 자기관리도 하지 못한 게으른 사람이라는 손가락질을 받을까봐 두려워하고 또 위축이 되죠. 이런 것이 은퇴 후 대부분 자존감이 떨어지게 하는 이유이죠. 자존감은 묘한 구석이 있어 자기 홀로 깨닫기 힘든 영역이라고 합니다. 있는 것 자체가 존재이고 이를 느끼는 것이 자존감인데 이것은 자기 스스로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꼭 다른 대상과의 연계나 비교를 통해 나타납니다. 내가 느끼는 것보다 작게 느끼거나 상대편으로부터 인정을 덜 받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 생기는 것이 자존감. 자, 그럼 자존감 낮은 사람들의 행동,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함께 천천히 생각해 보시죠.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실패한 것 같아 자책을 한다. 은퇴 후 내가 하는 행동들에 자신감이 없고 만족스럽지 못하다. 돌아보면 사소한 일인데도 더욱 민감하게 반응할 때가 많다. 무언가 결정을 해야 할 일이 생기면 쭈뼛쭈뼛하고 옛날보다 더 망설여진다. 저 사람에 비해 나는, 이런 식으로 남들과 비교하는 말을 자주 한다. 괜찮지 않은데도 괜찮다, 괜찮아 라는 말을 자주 사용한다. 누가 의견을 물어보면 적극적으로 말 못하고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라고 대답을 자주 한다. 은퇴 후에 사소한 것에도 자신의 주장을 분명하게 하는 것을 어려워하기 시작한다. 마음속으로 저 사람이 기분 나빠하면 어쩌지? 하고 걱정이 많아진다.
바보같이 내 주제에 하면서 스스로 비판하는 일이 많아진다. 어떻습니까? 혹시 여러분은 은퇴 후에는 더욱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느라 상대의 평가에 집착적으로 반응하게 되죠. 그래서 항상 자신이 뭔가를 더 해야 할 것 같은 압박을 받거나 상대가 바라지 않는데 자신의 희생을 자초해서 억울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젠 원하거나 원치 않거나 나답거나 나답지 않거나 하는 그 모든 것에 대해 치열하게 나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시기 바랍니다. 이 질문들이 삶의 주도권을 내게로 가져오게 합니다. 어떻게요? 이렇게. 자, 그럼 자존감 높이는 방법들 알아봅니다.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몸의 변화를 죄 지은 양 두려워하고 불편해할 것이 아니라 영광스럽게 여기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라. 은퇴 후엔 더보다는 덜이란 글자에 친숙하라. 남의 눈을 의식하지 말고 체면을 벗어던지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용기를 내라. 은퇴 후엔 지갑에 돈을 채우는 물질 가치보다 마음속의 지혜를 채우는 정신가치에 신경을 써라. 내가 좋아하는 것을 정확히 표현하고 그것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소통하라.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아 실현하도록 하라. 여기서의 성취감은 인생에 다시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다. 나와 비슷한 감정과 취미를 공유할 수 있는 사람과 가까이 하라. 감정적 안정과 균형을 회복시켜준다. 자존감 높이기 위한 방법을 고민하는 것보다 내가 하고 있는 모든 것에 감사한 마음을 가져라. 해야 할 일을 끝내면 그래, 잘했어 하고 나를 칭찬해 버릇하라. 열정을 쏟아라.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고 또 그것에 관심과 시간을 쏟아부으라는 것. 자, 여러분, 은퇴 후에는 경쟁적 삶보다는 조화로운 삶이 더 아름다울 시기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은퇴 후 구십팔 퍼센트가 자존감이 떨어지는데 자존감 낮은 사람들의 행동과 자존감 높이는 방법 도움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십시오.